이 감옥에 산 지 며칠이 지났는지, 난 왜 회색인지 재설정해야겠다. 뭐야, 안 죽네. 하하. 여러분 안녕하세요. 토메로입니다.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공지사항을 할 거예요. 했는데 이거 왜 이렇게 늦게 열려? 이거는 함정을 누가 모르나? 응? 그만 좀 때리세요. 여러분 있잖아요. 여러분은 이쁘게 편집하는 게 좋아요? 아니면 재미있게 편집하는 게 좋아요? 저는 둘 다 반. 근데 둘 다 하기엔 너무 오래 걸리니까 한 개로만 골라야 돼요. 재밌게 편집했던 영상 뭐야? 편집했던 영상 뭐야? 재밌게 편집했던 영상을 뭐야? 아니 다 왔는데 걸어다녀서 신기했죠? 아, 안 해. 뭐야? 아, 렉 걸려.